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맨유 대 아스날, 아스날 대 맨유입니다.
글로리 님 도전 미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제주스가 어시하고 스털링이 필드골. 스털링이 안 나왔는데요. 근데 흰색이 레알 마드리드 봐서 알겠지만 진짜 기본빵은 합니다. 어지간히 못 만들지 않는 한은 진짜 어지간히 못 만들지 않으면 기본빵은 하더라고요. 바인드로 길게 빼줍니다. 어, 어디까지 길게 뺀 거죠? 아모림을 봤네요. <laughs> 아, 아, 아르테타인가요? 아르테타를 봤네요. 자, 이거는 또 아스날의 공이 된 것 같고요. 맨유가 좀처럼 올라가질 못하네요. 내려앉은 것도 내려앉은 거지만 역습을 전혀 못하고 있네요. 야, 이 수비 숫자가 일곱 명인가요? 와, 오늘 아스날은 시종일관 두들길 것 같고 맨유는 계속 이 컨셉으로 가겠죠? 누가 이 컨셉을 잘 유지해서 <laughs> 결국에는 뚫어, 뚫어낼 수 있느냐 막아내느냐 이 게임이겠네요. 어, 이거 열렸죠? 와! 와, 야, 이렇게 튕겨갖고 마르티넬리가 넣나? 아, 오프사이드인가요? 오프사이드네요. 아, 어쩐지. 왜냐면 맨유 맞고 튕겨나갔거든요. 오늘 침대 축구 얘기를 하시긴 했거든요. <laughs> 이거 침대 축구 얘기를 하시긴 했거든요.
침대 축구의 조짐이 보인다.
에, 오늘 경기 이대로 끝나나요? 재미가 너무 없는데 혹시 이렇게 재미없게 끝나나요? 해트트릭을 할 거라고? 전혀 그런 기미가 안 보이는데요, 선생님? 의외의 선수가 해트트릭 하나요? 아, 대참사는 언제나 방심할 때 일어난다. 와, 와, 이거 뭐야, 개소름. 그치, 누구라고 얘기는 안 했으니까. 재미없냐고 물어봤지 누구냐고 얘기 안 물어봤으니까. 어. 진짜 누구라고 뭐 안 물어봤거든요. 그냥 이 경기 재미 이렇게 재미없게 끝나나요 했더니 해트트릭 할 거고 방심하는 순간에 터진다잖아요. 어, 이거 역습 되나요? 가르나초 빠릅니다. 가르나초, 가르나초 바로 봅니다. 오, 아, 이거 잘했어. 이거는 가르나초라 솔직히 선택지가 없었잖아. 방법이 없잖아요. 저거 저거 뭐 내줄 애가 없는데 어떻게 그럼. 야, 이거 됐다. 자, 그대로 때려야죠. 아니 뭐야? <laughs> 이거, 아니 뭐야 이거 방금 잘 빠져들어가 놓고 마르티넬리에요? 어, 뭐야 이게? 어떻게 때렸는데 저렇게 돼? 점점 이피엘이 잭슨화되고 있어. 저런 슈팅 잭슨만 하더니 점점 B클럽에 잭슨 같은 애들이 많아지고 있어. 역시 신슨형. 세이브 아무나 하나? 자, 아, 이거 항의하죠. 축구화도 아, 그냥 아니 축구화가 벗겨질 정도의 파울인데 이거 그냥 가냐 이거죠. 스털링이 준비를 하는데 왜 갑자기? 누구 부상인가요? 어, 잠깐만. 들것이 나와 있는데요? 뭐죠? 아니 뭔 상황이죠? 아, 제수스가 밟으면서 아이고, 아, 반, 아, 넘어지면서 이렇게 됐구나. 자, 그러면 스털링으로 바꾸겠습니다. 우리 쿠에바 코치도 좀 나와서 저렇게 하면 아, 막 이렇게 해보지. 우리 쿠에바 코치도. 그럼 화면에 계속 잡아줄 거 아니야. 막 진짜 개 열정적으로 하는 거야. 막 나와갖고 막 이러면서. <laughs> 어? 막 아니 뭐 저렇게까지 막 이러면서. 자, 이거는 반칙이죠. 이거 태클이 좀 깊었는데요. 옐로 카드입니다. 어우, 이거는 너무 깊었죠, 태클이. 예. 자, 역습 들어갑니다. 자, 가르나초 왔다. 가르나초 가자. 가르나초, 가르나초, 가르나 어, 내줬어. 때린다. 와! 야, 요즘 맨유 왜 이렇게 잘해? 야, 맨유 살아나나? 아, 근데 잘 줬다 진짜. 이 정도면 인정 아니에요? 아니 이거 이거 가르나초 영 점 구 골인데 이거? 자, 이거 됐다. 세컨 볼 있죠? 때립니다. 아유, 야, 하베르츠야? 하베르츠야. <laughs> 아니, 아니 그건 솔직히 너, 어, 야, 야, 이건 마르티넬리가 정말 잘 줬는데 안 맞았어 심지어. 자, 이거 들어갑니다. 너무 좋죠? 자, 만들어야죠. 자, 내주고요. Cutback. 아이, 야, 맨유 많이 좋아졌다. 어? 맨유 많이 좋아졌어. 야, 근데 이거 맨유의 특유의 실리축구 괜찮다. 이게 리버풀전부터 스타트 아니에요? 이거 개, 아이, 이거는 퇴장. 퇴장인가요? 나왔다. 퇴장이다. 달로 퇴장이다. 야, 이건 엄청난 변수죠? 방심하고 있을 때 상황이 바뀔 거라 그랬어요. 방심하고 있을 때 달롯이 퇴장입니다. 아, 이러면은 정말 모르겠는데요. 시간은 아주 충분합니다. 삼십 분이 넘게 남았어요. 때립니다. 아, 바로 나오네요, 골. 이거 봐봐. 이렇게 된다니까. 자, 바로 나오네요. 마갈량이스. 음, 이렇게 된다니까요. 분위기가 뒤집혔습니다, 지금. 맨유는 빨리 수정을 봐야 됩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그러게. 이러면 달로가 완전히 역적이죠, 지금. 아, 오늘 맨유가 참 경기 잘 준비해왔는데, 아, 이런 일이 벌어지네요. 무책임한 태클이죠. 옐로 카드가 있다는 걸 감안을 했었어야죠. 스털링 내주고요. 됐다, 이거. 피케이다. 어, 피케이다. 참사 나네요, 참사. 아유, 진짜 참사 나네. 방심하는 순간 참사가 일어날 것이다 그랬는데. 음, 그러니까 피케이 불어달라고 영리하게 했네. 저거는 하베르츠한테 맥과이어는 그거에 대해서 항의하는 겁니다. 이게 넘어질 행동이냐 이거죠. 그러니까 하베르츠 헐리우드가 들어갔다 이거고, 어쨌든 손으로 잡는 동작이 있었다고 심판은 보는 것 같고요. 외데고르 막았어! 막았으면 됐어! 막았으면 됐어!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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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으면 됐어. 이러면 아직 해볼만해. 이러면 아직 해볼만해. 막았어. 경기 개재밌다 갑자기. 자, 라이스도 준비를 하네요. 아, 메리노를 빼네요. 아, 오늘 그냥 그랬어 메리노. 야, 와! 와, 기가 막힌 헤더였는데. 와, 얘는 선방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왜 거꾸로 알려줘요? 빌드업이 별로고 선방이 더 좋네. 자, 지르크지랑 아, 가르나초. 에이. <laughs> 가르나초 나가네요. 됐다. 우와, 이거 뭐 어떻게 한 거야? 아니 어떻게 아니 어떻게 한 거야? 다시 보여주면 안 돼, 하베르츠야? 어떻게 했어? 아니 그러니까 살짝 넘겨서, 그러니까 상단 쪽으로 넣으려 그랬는데 그게 완전히 걷어진 거구나. <laughs> 연장 가면 제일 손해인 사람. 아니야, 나는 나는 그래도 난 아니야, 난 아니야, 난 아니야.
안녕하세요.
드디어 여섯 트 만에 도전 미션 한번 먹나? 아, 설마 거짓말 하지 마요. 에이, 에이, 이거 지금 누가 봐도 사, 삼 분도 안 남았는데.
와. <laughs> 와, 와, 기절할 뻔. <laughs> 와, 기절할 뻔. 어, 어, time over. Time over. 어우.
도전 미션 별풍선 이백 개 획득.
아무나 이겨라. 자, 트로사르가 들어갔네요. 스켈리를 빼고 트로사르 넣은 건가요? 오, 좀 많이 공격적으로 가네요. 아, 우가르테도 빠집니다. 우가르테 빠지고 얘가 말라시아였나요? 그러면 여기가 디알로가 되겠네요. 뒤에 한 명 정도 남기고 거의 다 올리는 느낌인데요. 음. 왜냐면 맨유 입장에서도 올라올 마음이 크게 없으니까 뒷공간만 좀 조심하면서 그냥 다 올릴 생각인가 봐요. 자, 파티 들어왔습니다. 자, 팀버도 빠지고, 그러니까 완전히 다 올리네요 지금. 되나요? 되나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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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수비가 막은 거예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자꾸? 트로사르가 걷어올린 거예요? 막은 거예요? 자, 요로가 준비 중이네요. 자, 메가이어가 빠집니다. 데르트가 여기겠죠? 밀고 들어갑니다. 디알로? 설마? 설마? 지르크지? 와! 와, 라야 역방향 걸렸는데 개쩔었다, 라야. 이게 낮게 깔리긴 했지만 라야가 지금 역방향 걸렸거든요. 와, 센스 지렸는데 지르크지. 자, 조르지뉴가 나가는 건가요? 조르지뉴를 빼는 것 같... 아, 자, 티언인가요? 오랜만이다. 야, 반갑다, 야. 와, 이거마저 빗나가네요. 야, 아, 승부차기입니다. 와, 만개. <laughs> 네. 자, 때릴 준비. 자, 브루노 페르난데스 집어넣습니다. 오우, 깔끔깔끔. 자, 외데고르 때립니다. 아유, 너무 잘 넣었네요. 에이, 이번엔 완전히 속았습니다. 에. 디알로. 표정이 좀 안 좋은데? 디알로, 오, 야, 그냥 힘들었구나. <laughs> 그냥 힘들었어. 오. 자, 결초보은하자 하베르츠. 너 이거 이거 못 넣으면 큰일 난다. 너 이거는 이거는 반드시 넣어야 돼. 너 오늘 경기를 생각한다면 너 이건 반드시 넣어야 돼. 알지? 너 너 대역죄인 된다 이거 못 넣으면. 하베르츠 때립니다. 와, 얘 어떻게 왜 이래 오늘? 아니, 야, 이거는 아, 너무 고민했어. 그리고 너무 시선을 이렇게 딱 꽂아놨어. 에이, 이러면 일지. 자, 요로, 아, 요로? 요로라? 라야가 막을지 않을까? 요로? 요로? 자, 요로. 어우, 야, 얘 왜 잘 넣어? 잘한다. 잘하잖아. <laughs> 잘하잖아. 아, 데클란 라이스. 오우, 야, 데클란 라이스 흰옷 이쁘다. 어우, 너무 잘 넣네. 음. 자, 리삼마. 자, 리삼마. 오, 타이밍 잘 뺏었다. 잘한다. 얘네 왜 잘하냐? 잘 뺏었다. 자, 누구죠? 파티네요. 일단 파티가 넣고 생각을 해야겠죠? 오, 잘 찼네요. 자, 이러면은 막으면 해볼만 합니다. 막고 넣으면 돼요. 막고 넣으면 됩니다. 어, 지르크지네요. 어, 등치 봐, 씨. <laughs> <laughs> 아, 지르크지 들어가네요. 끝났습니다. 와, 다 넣었어. 오, 씨. 야, 맨유가 이걸 잡아내네요. 와, 와, 대단했다. 대단한 승부였다 진짜. 진짜 맨유 많이 좋아졌다. 넌덜머리나게 버티네 그냥. 와, 근데 아모림 이 내려앉는, 그러니까 삼 오 이 비슷하게 하는 거 진짜 괜찮네. 이거 무섭다. 우리는 뭐 시즌 말에 만납니다. 그러니까 삼십칠 라운드에 만나니까 그냥 그러는데, 야, 이거 무섭네요 이거. 그러게 리버풀 아스날을 이연, 그러니까 두 경기를 다 일 승 일 무로 묶어버리네. 와. 그래, 내가, 내가 그거 봐. 내가 아모림 기다려보라 그랬잖아. 그 아모림이 초반에는 말릴 수 있어도 그래도 자기 얘한테도 시간은 줘야지. 근데 저는 사실 범인 찾기는 딱히 안 좋은 게 오늘 아스날은 이기기가 정말 어려운 경기였어요. 왜냐면 달롯의 퇴장이 있었다고는 하지만 아르테타가 준비했던 선수들이 전부 다 부상 아니면은 부진으로 지금 헤매기 시작한 거 아니에요. 특히 제주스가 나간 거, 그 팀버 나간 거, 뭐 이런 것들. 그래서 결국 티어니까지 출동을 한 거 보면은, 예, 물론 바, 아, 바인드로 이런 애들이 잘한 것도 있죠, 당연히. 아, 근데 오늘, 오늘 승리는 바인드로가 해낸 거라고 봐도 돼요. 몇 개를 막는 거야 도대체? 진짜 징얼 정도로 막았다. 어, 바인드로가 진짜 멱살 잡고 여기까지 왔다고 보시면 돼요. 이기지는 못하지만 골키퍼로 이길 순 없잖아요. 무승부까지는 어떻게든 끌고 왔네요. 야, 맨유도 이렇게 살아남으면 골, 아, 골치 아파지는. 물론 챔스권 경쟁은 어려워졌어요. 맨유 솔직히 너무 많이 말았어. 전반기를 거의 다 통으로 말아먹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까. 근데 아, 맨유도 좀 살아나는 것 같다. 이 정도면 다음 시즌이 진짜 기대가 되죠. 이렇게 살아나 버리면. 아, 달롯 마즈, 그러니까 마주라인은 그렇다 치고 달롯 자리에 하나만 더 보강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 왼쪽 윙백 얘기도 계속 있더만. 음. 그래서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 그러니까 이도님하고도 이 얘기 많이 했었고 이 아스날 팬들하고도 이 얘기를 많이 했었지만 하베르츠 off the ball 움직임 되게 좋아요. 득점도 꽤 있습니다. 근데 on the ball 상황에서 너무 해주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등지고 플레이하거나 혹은 공을 keeping했을 때 내 동료의 움직임을 위해서 내가 어느 정도 on the ball을 지켜주고 이런 움직임이 너무 없단 말이죠. 공 있을 때 움직임이. 그런 거, 그러니까 그런 게 오늘 좀 아쉬운 걸로 드러났다. 상대가 내려앉으니까 게다가 그렇다고 하베르츠가 막 이렇게 등을 밀고 들어가고 뭐 몸싸움으로 밀고 들어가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첼시에서 늘 나왔던 얘기 뭐다? 얘 자리는 도대체 어디인가? 그러니까 최전방도 아니고 공미도 아니고 윙도 아닌데 도대체 얘는 어디인가 이거였거든요. 근데 아르테타는 그거보다 훨씬 잘 써요. 제가 봐도. 그러니까 투헬 감독보다도 아르테타가 더 잘 쓰는 느낌이거든요. 투헬 감독은 그냥 톱으로 썼으니까. 그리고 포터 감독이 우측 메짤라로 좀 썼던 적이 있었고 펠릭스하고 하베르츠를. 암튼 요 영상은 편집할 테니까 유튜브에서도 확인 꼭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아이 안징어 게임 다음에 보죠.